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영상을 찍을 내용은 사투리를 한번 고쳐보고 싶어요. 서울말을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서울말을 연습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그 서울말을 연습하려고 교정을 하는 동영상을 몇 개 봤거든요. 교육하는 동영상을 봤는데 일단은 사투리의 문제는 악센트가 너무 강하다. 단어의 앞에 악센트가 너무 강하다라는 거. 그리고 말에 힘이 너무 세다. 힘을 좀 빼야 된다라는 거. 그 다음에 끝을 약간 올린다라는 거. 그 세 가지 정도 포인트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일단 예를 들면 대학교를 발음할 때 경상도 말로는 대학교거든요. 대학교. 앞에 악센트가 굉장히 세죠. 근데 서울말로는 <laughs> 대학교 이런 식으로 악센트를 좀 줄이고 부드럽게 하면서 끝을 약간 올리는 식으로 연습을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온 국민이 좋아하는 <laughs> 아이유의 인터뷰 영상을 보면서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52가지 질문을 할 텐데요. 치사한 답변은 개수에 포함하지 않을게요. 네. 뭐 하고 있었어요? 촬영 준비하고 있었어요. 요즘 즐겨보는 TV 프로그램은 뭐예요? 수요미식회. 요즘 가장 신경 쓰이는 것은? 뱃살. 제일 최근에 본 영화는 뭐예요? 미녀와 야수요. 다시 봐도 좋은 영화는? I'm Not There. 어디서 음악적인 영감을 얻어요? 지인들과의 대화? 인스타 댓글 확인해요? 예쁘다는 말 보고 싶을 때. 하루에 이름 몇 번 검색해요? 하루에 한 번은 꼭 해요. 오혁과 함께한 사랑이 잘 영상 주변 반응은 어땠어요? 회사에서 처음에 보시고는 정말로 너가 하려고 했던 게 이거니?
정말로 너가 하려고 했던.
라고. 하하. 저 이제 서울 사람 다 됐죠? <laughs> 앞으로 영상도 서울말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서울말 쓰는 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. 5분이면 되네요, 그죠? 앞으로 서울말을 많이 쓰도록 할 거예요. 다음에 봬요.